베트남 하노이 가셨을 때 이 길거리에서 우리나라 아이돌의 노래를 들으신 적도 있을 거고 또 이 한국어로 된 간판도 쉽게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자, 알면 할수록 베트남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경제적 또 문화적으로 굉장히 돈독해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 베트남과 한국의 관계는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도를 통해 세상을 보는 지리학자, 지리적 상상력 연구소 지리를 이끄는 경인교대 김희재 교수입니다. 요즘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로 베트남이 떠오르고 있죠. 실제 베트남 통계총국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베트남을 찾은 한국인이 무려 360만 명이나 되는데요. 이 모든 외국인 방문객 중에서도 이 한국인이 압도적 1위라고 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국토교통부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었던 베트남의 숨겨진 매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베트남을 방문했던 게 1997년이니까요. 약 거의 30년 전이네요. 그 당시 이 하노이 국제공항이었던 노이바이 국제공항이 지금의 모습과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매우 작은 규모의 공항이었습니다. 수도인 하노이도 굉장히 초라한 약간 시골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우리나라 기업이 지은 대우호텔이 거의 유일한 국제적 수준의 숙박업소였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면 굉장히 화려한 그런 빌딩들이 즐비한 그런 도시로 성장했죠. 그런데 요즘 베트남 가보면 어떤가요? 베트남 하노이 가셨을 때 이 길거리에서 우리나라 아이돌의 노래를 들으신 적도 있을 거고 또 이 한국어로 된 간판도 쉽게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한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에 따르면 이 베트남 사람들이요, 월 평균 9달러를 이 K-팝에 소비할 만큼 이 K-팝 또 K-문화에 많은 관심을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화장품 이 K-뷰티도 한류 붐을 견인하는데 높은 영향을 끼쳤고요. 사상 최초로 베트남 축구팀을 아시안게임 4강에 진출하게 했던 쌀딩크, 바로 이 박항서 전 감독님은 이 한국의 신드롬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한국 연예인들이 바르고 입고 마시고 사용하는 그 모든 것들에 관심이 많은 베트남 사람들은요, 심지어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무척 높은데요. 현재 베트남 46개 대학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이 한국어를 전공하는 학생 수만 무려 2만 5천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베트남의 서울대라고 불릴 정도로 명문대학인 호치민 사범대학의 한국학과는요, 매년 경쟁률이 20대 1에 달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죠. 우리 한국으로 유학을 원하는 베트남 학생들도 많아졌습니다. 지난해 이 해외 유학길에 오른 베트남 학생이 한 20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한국으로 오는 유학생이 가장 많았어요. 무려 4만 4천여 명에 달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법무부 통계를 보면 작년 기준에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베트남 유학생이요, 8만여 명이나 됩니다. 그러다 보니 약 7만 명인 중국 유학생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 때요, 베트남 엄마들을 통해서 입소문이 났던 특이한 한국 제품도 있습니다. 바로 분유인데요. 2019년에 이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당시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안전하고 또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했던 베트남 엄마들이 이 신뢰도 높은 고품질의 한국 분유를 사기 시작한 건데요. 베트남 연간 신생아 출생수가 100만여 명에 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2.5배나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분유를 만드는 우리나라 기업에게는 베트남이 새로운 돌파구가 된 셈입니다. 자, 알면 할수록 베트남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경제적 또 문화적으로 굉장히 돈독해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2022년에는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한 거거든요. 경제뿐만 아니라 군사 분야를 포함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과 베트남이 서로 대등한 위치에서 우호적으로 협력할 것이다 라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베트남과 한국의 관계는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많은 분들이 한국과 베트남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또 다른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나라를 운영하는 방식만 봐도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근데 베트남은 이 공산주의 체제, 사회주의 공화국을 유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베트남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국가 주도의 경제 정책을 좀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고 또 장기적인 국토개발 계획을 비교적 차질 없이 변수 없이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반면 언론 출판의 자유가 완전히 보장되는 나라는 아니라는 점, 이것은 우리나라와는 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비슷한 점도 많습니다. 이 베트남 지도를 보면 위아래로 긴 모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북부와 남부는 굉장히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심지어 말도 틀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이 사투리가 있거든요. 제가 딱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은 베트남의 북부 지역 사람이구나, 남부 지역 사람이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베트남의 전통 의상을 아오자이라고 하잖아요. 이것은 베트남 북부 하노이식 발음입니다. 남부 사람들은요, 이거를 아오야이, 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야기할 때 베트남 북부 지역 분들은 Tôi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남쪽에 있는 이 사이공 사람들은 Tôi rất vui được gặp anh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딱 듣는 순간 아, 이분은 북부 사람이구나, 남부 사람이구나 이제 저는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다른 언어처럼 들리기도 하고 실제로 단어가 다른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베트남 북부와 남부는 예로부터 약간 지역 감정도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이 북부가 정치의 중심지라면 남부는 경제의 중심지. 그래서 이 베트남 사람들이 서로 다른 문화로 인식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리고요, 베트남은 동남아시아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전반적으로 이 유교 문화권에 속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회 기저에 우리와는 굉장히 유사한 문화와 정서를 가진 나라기도 해요. 우리나라가 한자 문화권이잖아요. 근데 베트남 역시 이 중국의 한자에 기원한 문화권이라는 걸 여러분 알고 계세요? 과거 베트남 사람들은 베트남어를 표현하기 위해서 베트남식 한자인 쯔넘을 사용했는데요. 왜 우리도 한글이 창제되기 전에는 이두라는 걸 사용해서 이 발음을 표시했잖아요. 그러니까 베트남이 우리와 더불어서 중국에서 기원한 단어를 갖고 있다 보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기숙사를 베트남 분들은 끼뚝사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나라 언어로 진리라고 하는 이 한자의 진리를 베트남 분은 띠엔리라고 발음해요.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어를 가만히 듣다 보면 우리나라와 굉장히 발음이 비슷한 단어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또 역사적인 관점에서도 사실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과거제도가 있었거든요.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야 됐고 또 경쟁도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베트남은 우리나라처럼 입시도 굉장히 치열하고 또 교육열도 높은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이념 차이로 인해서 민족 간 전쟁을 겪기도 한 나라입니다. 자, 이렇게 베트남과 우리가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왜 이렇게 베트남과 빨리 좋은 관계, 돈독한 관계를 맺게 되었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랑 베트남이 정식적으로 수교한 지는 이제 30년 조금 넘었습니다. 1992년에 이제 공식적인 수교 관계를 맺었으니까 올해로 한 32년이 된 건데요. 수교 후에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협력은 특히 경제적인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92년 처음 수교 맺을 당시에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교역 규모는 한 5억 달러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2023년에는 무려 794억 3천만 달러로 늘었으니까 약 159배, 거의 160배 성장한 셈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한국의 3대 교역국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미국, 중국 다음인 거죠. 자, 이렇게 우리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베트남의 도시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일단 대표적인 도시, 제일 잘 알려진 도시라고 하면 하노이와 호치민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 하노이는 행정수도입니다. 그리고 정치 중심지죠. 그리고 호치민은 경제 중심지라고 불렸어요. 그런데 최근 하노이가 호치민을 제치고 행정뿐 아니라 경제 중심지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고 더 잘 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 배경에는 우리나라 기업, 즉 삼성이 2008년에 하노이 부근 박닌성과 또 타이응엔성에 휴대폰 공장과 R&D 센터를 건설한 덕분이다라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발전이 덜 됐던 이 베트남 중부 지역이 발전하는데도 우리나라가 큰 영향을 끼쳤어요. 여러분, 베트남 중부에 다낭이라는 도시 한번 가보셨습니까? 경기도 다낭시라는 <laughs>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한국인에게는 친숙한 도시가 됐는데요. 이 중부 다낭 지역은 베트남 남부와 북부의 문화와 음식을 모두 경험할 수 있고 또 산도 있고 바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화려한 도시의 밤을 경험할 수 있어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고 또 한국식 상점과 여러 가지 그 소비와 관련된 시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굉장히 친숙한 곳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 다낭은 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곳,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에게도 또 관광 도시로 점점 더 유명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베트남 북부 하노이부터 중부의 다낭, 그리고 남부의 호치민까지 우리나라와 이렇게 밀접한 경제적 관계를 맺고 있는 베트남. 그 외에도 우리나라는 최근 베트남에 대한 직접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삼성, CJ그룹, 롯데, 대우 등이 있는데요. 풍부한 노동력과 또 풍부한 자원 등을 이유로 투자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작년에는 베트남에 직접 투자한 144개 투자국 중 우리나라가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투자만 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우리 기업이 이 베트남 시장에 진출한 후에 실제로 높은 성과를 이뤄내기도 했는데요. 2023년 9월 이 롯데그룹이 하노이 최대 복합 쇼핑몰을 개장한 거예요. 그런데 무려 1년 만에 방문객 수가 수천만 명을 넘었고요. 이런 우리나라 기업이 세운 쇼핑몰이 베트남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보신 적 있으세요? 베트남 제사상을 찍은 사진인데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과자 하나가 눈에 띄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초코과자 초코파이예요. 이 초코파이는 무려 1995년부터 베트남에 진출하기 시작했는데요. 같은 유교 문화를 공유하고 있다는 점을 잘 활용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이 베트남으로서는 띵이거든요. 그래서 포장지에 이 정이라는 이 단어를 넣어서 판매하면서 완벽한 현지화 전략으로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베트남 제사상에도 올려지는 그런 베트남 국민 간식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한국 기업 또 한국 관광객들이 베트남에 진출하게 되면서 베트남 내에서는 한국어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늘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최근 베트남 청년들 사이에서는요, 한국어는 돈 된다, 한국어 능력이 취업 성공으로 이어진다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다는데요. 현재 이 베트남의 평균 급여가 670만 동, 283달러 정도 돼요. 그런데 한국어 전공자들이 이제 졸업을 하고 삼성과 같은 한국 기업에 입사하게 되면 처음 받는 급여가 900만 동에서 1,500만 동이 되는 겁니다. 이제 오랜 경력을 보유한 이 베테랑 한국어 통역사들은요, 한 달에 거의 3,000에서 5,000달러를 벌 수 있다고 하니 이 베트남 사람들이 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노력하게 된 이유 이해가 확 되시죠? 동남아에 많은 국가가 있는데 왜 유독 베트남에 우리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또 대규모로 진출하는 걸까요? 그 이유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생하며 성장 궤도를 달리고 있는 베트남, 또 우리나라의 관계에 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베트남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쉽고 또 친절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살짝 예고해 볼까요? 애플이, 엔비디아가, 보잉이 왜 모두 베트남을 딱 찍어서 투자를 결정했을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베트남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던 베트남의 숨겨진 매력과 함께 베트남의 무한한 잠재력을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